네, 유월 십이 일입니다. <laughs> 저는 이 방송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이 방송 굳이 안 보셔도 돼요. 아, 일도 도움이 안 됩니다. 턴의 사견이니까. <laughs> 아, 지진이 일어나 갖고 사 점 팔 규모라 하네. 우리나라에서는 좀처럼 보기 어려운 지진이 일어났는데, 아하, 이게 만약에 빈도 frequency가 지금 증가하게 되면 문제가 심각해지는 거야. 여러분들 관심 있는 사람은 타너스님의 예언을 한번 찾아봐. 그 어떤 징조라고 그래 보이는데. <laughs> 두 번째, 아, 기후가 폭등, 기온이 삼십오 도 이래 막 올라가니까 더위 관련주들이 난리 났대. 지금 빙과류 관련주, 냉방기 뭐 이런 것들이 지금 폭등이 된다. 턴이 뭐라 했노? 어제는 원전주가 폭등하대. <laughs> 어, 작년에 내가 그 뭐냐 이천이십삼 년도에 에이아이주, 로봇주, 뭐 또 Small Modular Reactor, 소형 원전 기술, 그러고 어, 저거 뭐냐 반도체주 이렇게 다 된다 안 카더나. 이거 다 올라갔어. 다 올라갔는데 또 내가 얼마 전에 한 뭐 일주일 전인가 이주 전에 더위 관련주는 괜찮다 했잖아. 지금 다 난리 났어. 여러분들이 아이 또 있대. <laughs> 홍수 관련된 방제주 이거 잘 한번 찾아봐라. 이것도 될 거야. 지금 오늘 더위 관련주 드디어 올라갔다 안 카나. <laughs> 턴 말하는 대로 걸음걸음 걸음 거리 내가 말하는 관련주들은 다 올라가고 있어. 여러분들 안 걸라. <laughs> 아, 턴은 아, 그렇다 치고 여러분들 알아서 잘 하시고, 턴은 삼성전자의 주력인 사람이라서 삼성전자가 오늘 칠만 오천 원에서 사고 칠만 칠천 원에서 팔고를, 그래서 물량 이캄 또 어떤 사람 뉴스 다 팔았다 이지라는 <laughs> 그런 건 아니고요. 아, 이라 함으로써 평단이 또 이 근방에 와 있지. 밑에 어디 떨어져 있을까 아이가. 그래서 아, 팔만 육천 원일 때도 <laughs> 수익 내고 또 거기서도 매매 계속해. 그럼 평단이 팔만 몇천 원이었는데 그걸 또 잘해갖고 지금 와가는 또 평단이 칠만 얼마가 되지. 그래 내 이전에 안 갑니까? 턴은 어떤 가격이 되든 평단이 그 비슷하게 형성이 된다는 거. 그래서 위대한 턴이었다는 거. 그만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지진 관련돼 가는 이 frequency가 증가하면 문제가 될 거라는 거.
지진이 증가하고 기온이 지금 지진이 사 점 팔이 발생하고 기온이 삼십오 도 이리 올라가는 거는 이상 기온으로 인한 일관성 있는 어떤 집 변화들이야. 이거는 문제가 앞으로 일어나리라 그래 보고 있고, 아, 턴이 이전에 말했던 빙하 더위 관련주들이 지금 폭등하고 있다 하는 거. 에이아이 로봇, 에스엠알 반도체가 다 올라갔듯이로 여러분, 이차전지가 꼭 답이 아니야. 주식 매매는 이래 하는 거지. 그 다음에 뭘카노? 더위 관련주가 한 두 주 전에 내가 예언했잖아. 지금 그대로 올라가고 있잖아. 근데 아예 한 개 더 남았다까지 홍수 관련주 이거 잘해봐라. <laughs> 잘 찾아봐. 말하는 데면 따라와도 돈 벌 걸 그만하겠습니다. 유월 십이 일 날 모든 방송을 이걸 마치겠습니다. 아, 수고했어요. 끝.